지금 구름이 그치고 있습니다.
그쪽에 지금 먼저 보인다, 지금 보니까.
저 봉우리부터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
조금만 기다리면 보이겠다.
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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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
저쪽에부터 보이기 시작한다.
이거 보인다. 갑자기 보인다.
선명하다, 이제.
야, 이 자리 좋다, 이 자리 좋다. 이 자리 뺏기면 안 되겠다. <laughs> 선명해 보인다. 아, 또 그 안개가 또 간다.
부지런히 찍어라. 보여줬다, 안 보여줬다, 그러네.
아무것도 안 보인다.